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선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팔십팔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형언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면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마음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칠십삼 편 이십오 절입니다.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아멘. 사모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모란 마음에 두고 애틋하게 생각하며 그리워한다는 의미입니다. 지금 마음에 두고 애틋하게 생각하며 그리워하는 누군가가 있습니까? 성도가 사모할 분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많은 사람이 세상에서 사모하지 않아도 될 것을 사모하며 살아갑니다. 우리는 오직 주님만을 생각하며 그리워하십시다. 그렇게 할 때 삶 속에서 주님을 만나며 그분이 주시는 더 큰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조용히 눈을 감아 보십시오. 내가 사모하는 분은 누구입니까? 내가 사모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물론 이 땅에서도 사모할 존재가 있습니다. 돌아가신 어머님이 그리워 사모곡을 부릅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사모의 편지를 씁니다. 나쁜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사모하지 말아야 될 것도 사모하며 살 때가 많습니다. 욕망, 욕심, 명예, 권력, 부, 탐욕스러운 사모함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주님을 사모하자는 말은 탐욕스러운 사모, 헛된 사모를 버리고 우리 주님을 향하여 사모하는 마음을 보내드리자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분이 주시는 더 큰 은혜와 사랑 가운데 부모님에 대한 사모나 사랑하는 아내와 남편에 대한 사모나 사랑하는 존재에 대한 사모들도 더 큰 의미를 갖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사모하며 사십시다. 주님을 사모하시고 또 이 땅에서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신 분들에게, 내가 사랑하는 이들에게 사모하는 마음을 드리며 살아가는 은혜로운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하늘의 것을 사모하게 하시고 그 사모함이 아름다운 열매로 이 땅에서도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